요충지 사수 어렵지 않아요.
요충지 사수요? 아, 그거 꿀팁 있는데. 저거 요충지 사수 하실 때요. 저거 드세요. 저거 그 뭐지? 그 방패병. 방패병 드시고 그러면 요거 끝나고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는 방패병 들고 가운데서 버티거든요. 그 뭐지? Y자로 벌려있는 데서 버티지 말고 좀 더 안쪽으로 들어가서 외길인데 거기서 버티고 성벽 위에 전부 다 궁수나 뭐 그 뭐지? 투척수로 도배를 해요. 그렇게 하면 좀 더 쉽더라고. 화염방사기 나오면 그냥 그 판은 끝난 건데 요즘 잘 안 나오더라고요.
진격을 준비합니다.
요거 끝나고 한번 보여드리고 마무리할게요. 했는데 못 깨는 거 아니야 나도? <laughs> 못 깨면 충격인데? 기마병이 막 있네. 일단 체력만 좀 채워놓고. 5번인데 실패했다고요? 아, 한번 보여드려야겠다 진짜. 저거 뭐냐, 요충지 한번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더 쉽게 하는 방법도 있는데 일단 제가 하는 거 한번 따라해보세요. 화염방사병이 나오면 무조건 이기는 건데 거의 안 나오더라고요. 한 5판 하면 한 판 나올까 말까? 일단은 한번 해볼까? 자, 무기부터 바꿔야지. 저는 원래 건방 들거든요. 건방, 건방, PV, 요충지. 약간 운도 따라줘야 돼요. 원하는 병정 안 나오면 그냥 끝나. 질 때도 있어. 괜찮은 병정이 바로 떠줘야 됩니다. 하고, 자, 경기 철위병 요 친구 꺼내고요. 지금 스폰한 길목 있잖아요. 저쪽에다가 일단 배치를 할 건데 저는 이거 보호 안 하거든요. 여유가 있으면 보호하는데 여유가 없어서 저쪽에다가 하고, 뭐 떴는지 한번 봐. 화염 투척수, 창병 떴네요. 투척수. 일단 성벽부터 채워요 저는. 또 투척수가 떴네. 그러면 이제 이번에는 위에서 놀게끔. 장공수인데? 뭐야 이씨. 뭐야? 바뀌었네. 장공수, 연노병 요렇게 해놓고 애들 땡겨가고.
저는 성벽부터 다 채워 넣어요. 성벽부터. 또 뭐 나왔는지 한번 확인해보고. 수척수 장공수. 뭐 나왔지? 장공수. 요렇게 그냥 성벽 위주로 원거리 다 해놔요. 그냥 원거리 도배. 이러면 지금 주민 다 죽었거든요? 없죠? 주민 없이 해요, 저는. 저거 해놓으면 좋긴 한데 지키면 지키기 힘들더라고. 애들 힐 한 번씩 주고 좀 눕혀주고. 가급적이면 앞에 애들 좀 덜 죽게끔. 1차 웨이브 끝났거든요. 또 확인 한번 해볼게요. 뭐 나오나? 창방패병? 좋은 거 안 나왔네. 바로오 사냥꾼? 바로가 5성인가? 5성이면 하나 꺼내봐. 바로는 저 처음 써보거든요. 어? 떴다. 이렇게 되면 이제 끝났어요. 끝났어. 게임 끝났어. 여기다가 화방 꺼내면 돼. 하고 라인 살짝 뒤로 물려. 여기까지 물려.
진영을 갖춰라.
이렇게 화방 뜨면 이 자리에다 두면 돼요. 그리고 아직 자리가 많이 있으니까 또 확인해 볼게요. 불랑기 화승총병 있네요. 불랑기도 설치하죠. 요 자리다, 요 가운데다 깔면 잘 때리겠네요. 여기다가 설치할게요. 이렇게 원거리만 도배하면 돼요. 하고 계속 넘어져. 넘어뜨려줘. 이 장수가 아프거든요. 장수를 가급적이면 안 붙게.
맞으면 아프니까 저도 피 관리하면서 이렇게 병사에 최대한 늦게 붙게 해주고 힐 한 번 더 주고 또 한 밀쳐주고. 뭐야, 얘 죽었네? 다 죽었네? 뭐 나오니? 몰랐. 성벽만 빽빽히 해도 잘 버팁니다. 힐 한 번 더 주고요. 계속 앞에서 칼만 호적대. 칼만 호적. 또 뭐 나왔나 한번 보죠. 화염방사 또 나왔는데? 여기다가 소환할까? 솔직히 화염방사 요 하나만 있어도 끝나서. 또 궁 써서 넘어뜨려주고. 아, 넘어간다. 이런 거 조심해야 돼요. 넘어간 거 최대한 빨리 잘라내는 게 좋아요. 힐 한 번 더 주고. 힐은 쿨 될 때마다 주면 돼요. 끝났어요. 이거 잡으면 끝. 쉽죠? <laughs> 별거 없죠? 잘 보셨나? 보통 사거리 긴 브리튼 같은 애들을 반대편 성벽에 올려놓고요. 이제 투척수 좀 많이 쓰면 좋거든요. 걔들 스턴이 걸리니까 처음에 많이 뜰 거예요. 그 친구들을 좀 앞쪽 라인에, 그리고 여기 위에도. 그러면 세 군데서 이제 불 겁나 던지거든요. 그렇게 버티다가 화염방사기 뜨면 아까처럼 그 자리에다가 설치하면 되고, 화방 안 뜨면 그냥 총병 쫙 깔아버리면 돼요. 일단 성벽 위에 전부 다 원거리 다 도배해놓고 그러면 무난하게 깰 겁니다.